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생 김용숙입니다. 사랑의콜센터 68회를 보면서 영탁씨가 얼굴도 조금 수척해진 것 같기도 하고, 노래도 참 평상시보다 영탁씨의 노래가 참 슬프게 들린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것이 표정도 조금 어두워 보이는 것 같고, 한편으로 보면 또 위축돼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거기에 또 노래도 그 의자에 앉아서 좀 슬프게 부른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것이 선입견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선입견 때문에. 그런데 평상시보다 영탁씨가 그렇게 밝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지 않았다는 것은 우리 보시는 시청하신 시청자분들도 공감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영탁씨가 왜 이런 모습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제가 또 한번 분석을 해서 말씀드려 보기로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늘 이 말씀을 드릴 때마다 참 저는 어색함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그렇더라도 뭐 또 해야지 된다고 하니까 구독, 좋아요 요청을 계속하고 있다는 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날 손준호 씨하고 대결을 했죠. 손준호 씨하고 영탁 씨는 친구 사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대결을 해서 영탁 씨는 나 하나의 사랑은 가고를 불렀습니다. 가창력 좋고 감정 풍부한 이미숙 씨의 노래죠. 그런데 이날은 그 완전히 부르는 분위기가 이미숙 씨하고는 완전 다른 분위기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래서인지 그 노래가 물론 슬픈 노래지만 더욱더 제가 듣기에는 슬퍼 보였습니다. 영탁 씨의 요즘 그 예천양조하고의 그 사연을 들어서인지 그 뮤벤저스들은 영탁 씨가 무대에 올라오자 영탁 씨에게 많은 기를 주는, 실물이 더 잘생겼다, 멋있다, 비율도 좋다, 이런 하여튼 여러 가지 위로성 발언들을 많이 했다고 생각합니다. 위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이분들이 그냥 입을 모아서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하는 것을 들으면서 아, 어떻게든지 영탁 씨를 좀 위로해주고 싶다 하는 그런 마음이 많았구나 하는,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다른 분들은 어떻게 느꼈을지 모르겠어요. 그 뭐 느낌이라는 건 만 명이면 만 명 다 다를 수 있으니까요. 저는 그렇게 어쨌든 들었습니다. 반면에 또 찬원 씨하고 영탁 씨하고 같이 유닛 대결에서는 또 남자는 여자를 귀찮게 또 명랑하게 불렀어요. 두 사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탁 씨가 이제 조금 안쓰럽게 생각이 되어졌습니다. 그것도 이 무대를 보기 전에 제가 그런 뉴스를 또 접했거든요. 뉴스에까지 영탁 씨의 이제 그 문제가 등장을 한 겁니다. 공식적으로. 그냥 인터넷 기사 이런 데로만 이제 이렇게 다뤄지다가 그 종편 뉴스에 공식적으로 이 뉴스 소재가 된다는 것은 그만큼 이 심각성이 있다는 것을 또 의미를 하는데, 제가 마침 그 뉴스를 봤기 때문에 영탁 씨의 이런 슬퍼 보이는 그 감정이 더 이입이 됐을지 모릅니다. 영탁 씨가 인스타그램에 손바닥, 손만 이렇게 찍은 사진을 올려놓고 손을 쫙 펴서 손을 올려놓고 거기에 뭐라고 글을 남겼냐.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있나요? 비구름이 걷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글을 올리고 사진도 올리니까 그 영탁 씨의 그 답답한 마음도 여기에 있고, 또 팬들에 대한 위로와 미안함도 같이 이제 그 위로하기 위해서 그 사진과 글을 올렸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 글과 사진을 올린 모습은 적절한가? 과연 적절한가? 하는 그런 의문은 생겼습니다. 지금 한 유튜버에 의해서 이 얘기가 낱낱이 지금 공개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천양조 측, 뉴에라 프로젝트 측의 그 얘기를 객관적으로 놓고 볼 때 영탁 씨에게 유리하다고만 얘기할 수 없다. 그 객관적인 자료만 놓고 보는 겁니다. 뉴에라 프로젝트에서 하는 얘기와 예천양조에서 주장하는 그 주장을 객관적으로 놓고 볼 때 영탁 씨가 결코 유리하다고 할 수 없다. 이것 제 생각입니다. 때문에 이것을 이렇게 길게 오래 끌고 가면 갈수록 영탁 씨에게 결코 유리하지 않다. 영탁 씨가 인스타그램에 올린 이 사진과 이 글도 결코 영탁 씨에게 유리할까 하는 저는 그런 생각이 염려가 들었습니다. 염려가 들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부모님들은 아들들, 자녀들이 잘 되면 한없이 자랑스럽고 어깨도 이렇게 올라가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감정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나이 들수록 그런 아이들에 대한 애착은 더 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거 다 이해합니다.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머니가 이렇게 이러한 마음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오기까지의 거기에 개입이 됐다. 그러니까 어머님이 이렇게 하신 거 이해한다. 그렇지만 그 결과가 지금처럼 이렇게 좋지 못한 거에 대해서 사과한다. 150억이 됐던 110억이 됐던 110억이 사실인데 110억하고 150억의 차이가 뭐에 그렇게 큽니까? 그 주장이 다르다고 변명을 하면 할수록 이 얘기는 더 꼬인다. 더 복잡해진다. 영탁 씨 얼굴 그 명랑하고 밝은 사람이 그날 밝지 못했어요. 얼굴이 조금 윤기도 좀 왠지 없어지고, 그래서 이러한 시간을 오래 가지 않도록 영탁 씨가 빨리 얼른 기획사 부모님 다 뭐 변호인들 다 빠지게 하고 본인이 본인 성격대로 협의 잘해서 빨리 이 문제를 전 해결하지 않으면 이 문제는 계속 일파만파 더 퍼진다. 지금 가지고 있는 증거 자료들이, 예천양조에서 가지고 있는 증거 자료들이 만만하지 않다. 이것을 뭐 명예훼손 뭐 이렇게만 그 말로 우긴다고만 이 문제는 해결될 일이 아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러합니다. 영탁 씨 빨리 그 명랑함, 본인의 그 재능을 제대로 발휘하기 위해서는 빨리 해결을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뉴스에까지 등장하는 거, 이거 결코 좋은 시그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